음, 성경에서 이 물질의 이 부요하고 풍성함이라는 것이 어, 구약의 관점과 신약의 관점이 좀 달라요. 어, 구약에서는 부가 곧 하나님의 복이었어요. 그래서 어, 많은 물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복받은 사람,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근데 신약에서는요, 어, 반드시 부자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은 것이 아니라라고 얘기를 하세요. 어, 그것은 그 차이는 왜 그럴까라고 생각해 보면 어, 두 가지 관점이 있어요. 하나는 구약에서는요, 하나님이 주신 땅이 가나안 땅이에요. 그래서 그 땅에서 사는 사람들에게는 어, 땀을 흘리고 또 눈물을 흘리고 피를 흘린 만큼 하나님께서 거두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어, 하나님은 어, 그 가나안 땅이 어, 구름이 돼서 비가 되었지만 어, 그 땅은 하나님으로부터 복받는 땅이거든요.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의 몫이고 하나님의 부담감이고, 사람의 부담감은 그 땅을 일구어 놓는 거예요. 광야에서는 어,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만나를 주시고 메추라기를, 메추라기를 주셨어요. 그런데 그것은 어, 매일매일 주시는 하나님의 만나였죠. 그런데 가나안 땅은 그 만나가 그치고, 그리고 어, 자신이 땀을 흘려야지만 어, 이 자신의 것을 소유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땀을 흘려야지만 이 소유를, 물질을 차지할 수 있다라는 말이 어, 복인 거예요. 왜 복이냐면 모든 사람들은, 여기에 모든 사람들이에요. 실제로 땀을 흘린 만큼 거두지를 못해요. 그런데 어, 이 가나안 땅은 이 자연의 법칙을 따라서 땀을 흘린 것만큼 거둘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에요. 그런데 신약에서는요, 그 땅이 어, 그 가나안 땅이긴 하지만 그 땅은 로마로부터의 지배받은 땅이 됐어요.
하나님이 주신 땅이 이방인의 제국으로부터 어, 이 점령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부자가 되냐면 어, 이 세리들이 부자가 돼요. 어, 그 헤레, 헤롯의 이 빌붙은 사람들이 어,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이 가식을 가지고 있는 어, 가면을 쓰고 있는 그 종교 지도자들이 어, 부자가 돼요. 그러니까 그 부가 정당한 부가 될 수가 없어요. 땀 흘려서 얻어지는 물질이 아니고 남에게 빼앗아서 또는 거짓과 사기로 얻어지는 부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구약은 그 가나안 땅에서 얻어지는 부는 하나님의 복이지만 예수님 당시에 얻어지는 그 부는 남을, 남의 것을 빼앗고 또 거짓과 사기로 얻어지는 부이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이 주신 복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이 어, 이 구약과 신약의 차이가 있어요. 어, 또 한 가지는 구약은요, 보이는 것이 하나님 앞에 구원의 역사예요. 그래서 어, 가나안 땅, 이게 하나님의 나라죠. 하나님의 어, 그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시는 것이 가나안 땅이에요. 그리고 그 가나안 땅에 예루살렘이고 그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신앙이 있다면 그것이 성전 신앙이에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가 그곳에 계시다라는 걸 믿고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그, 그, 그들은 보이는 것이 중요했어요. 그래서 건강하면 하나님의 복이죠. 부자면 하나님의 복이죠. 또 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어, 늘 행복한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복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보이는 것에서 보이지 않는 세계를 말씀하기 시작하셨어요. 그것이 뭐냐면 그 보이는 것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의 심중에 있는 것을 가지고 또 영적인 것을 가지고 분별하고 또 그 분별한 것을 성별하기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어, 물질의 부자냐 아니냐가 아니라 그 마음에서부터 부자냐 아니냐, 이 마음의 부가 생긴 거죠. 그래서 기준이 달라진 거예요. 구약은 보이는 것이 기준이었다면 신약은 예수님은 그 마음으로부터 오는 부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자, 오늘 십삼 절부터 십사 절에 십오 절에 어떤 사람이 형과 유산의 문제를 나누는데 예수님에게 와서 그 유산을 제대로 나누게 우리 형한테 얘기 좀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너희의 재판장이라 물건 나누는 자로 나를 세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면서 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십오 절에 형에게 유산을 나눠주는 것이 정당한 것처럼 음, 보이잖아요. 그런데 그 마음에 보이는 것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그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그에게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어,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물질과 생명을 어, 비교하세요. 근데 사람들은 생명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에요. 물질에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그러냐면 탐심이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이 사람은 형에 대한 생명을 말하지 않고 그 형에 대한 이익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형을 바라보는 그 마음이 탐심에 사로잡혀서 어, 형제애, 형제의 사랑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십육 절부터 비유를 들으세요. 지금 이십일 절까지 비유를 들으시는데 그 비유가 뭐냐면 어, 어떤 부자가, 여기서 말하는 부자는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어리석은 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어리석은 자는 심중에 생각하는 거죠. 보이는 것으로는 이 부자는 어, 꽤 어, 풍성하고 그리고 음, 부유하고 또 어, 그 안에 하나가 더 있다면 건강한 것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건강하고 부유하고 풍성한 그 부자는 자신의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둬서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너무너무 행복한 이 부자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이 부자를 향해서 어리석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결론처럼 이 비유의 말씀을 하세요. 뭐라고 그러냐면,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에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탐심을 어디까지 가는 거냐면, 그 탐심이 재물을 쌓는 거지만 뭐가 없냐면요, 결국에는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 다시 말해서 보이는 물질을 쌓는 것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잊어, 모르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또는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나 가난한 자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어리석은 자는 결국에는 이 자신의 물질에 대해서는 너무나 준비를 잘했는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는 준비하지 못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십이 절부터 어, 이 삼십일 절까지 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세요. 어, 지금 이 부자는 그 염려하는 것이 염려가 싫어서 열심히 모아놓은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에 대해서는 음, 가치를 잊어버리고 또 그 가치에 대해서 가난하니까 어리석게 살았다는 거죠. 그러면 지혜로운 사람의 모습은 뭐냐? 지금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를 염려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바로 하나님이 그들을 향해서 다 주시는데 그분이 누구냐? 바로 아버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이 아버지의 신앙을 가지고 있으라는 거예요. 삼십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그러니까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를 염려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 아버지가 먹이시고 입히시고 마시게 하실 것인데 왜 염려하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라고 하는 그 삶에 대한 기본은 우리에게 반드시 주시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삼십일 절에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이런 것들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그의 나라를 구하라. 이게 뭐냐면 하나님 나라의 그 부를 추구하고 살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하여 부요함을 추구하고 살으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먹고 마시고 입을 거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먹고 입고 마실 것을 구하고 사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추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금과 은과 보석으로 우리가 살려면 금과 은과 보석 같은 믿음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금과 은과 보석 같은 믿음이라는 것은 고난을 지나가는 거고요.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내가 어, 지고 가는 거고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내가 몸으로 내가 기꺼이 내가 헌신하고 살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삼십이 절부터 마지막까지 삼십사 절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삼십삼 절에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않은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이 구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고, 그리고 그 하늘에 있는 그것을 향해서 보물을 쌓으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 보물이 어디 있는 거냐? 삼십사 절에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마음의 보물이 어디 있느냐? 사람들이 보이는 세계에 있는 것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바로 그의 나라를 구하는 그 마음 가운데 그 보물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의 가치를 추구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추구하고 살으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이게 가난하게 살아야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 자족하고 사는 거예요.
어, 부하고 부할 때는 부하는 거고 가난할 때는 가난할 수 있어요. 그런데 부를 가지고 있다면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위해서 사용하라는 거예요. 가난하면 어떻게 해요? 그 가난한 것으로 인해서 내가 기꺼이 감수하고 살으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 안에 무슨 마음이 있냐면 자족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이 자족의 마음이 있어야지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바로 내가 이 세상에 매몰되지 않고 하늘을 보고 하늘의 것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오늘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 가난이냐 부자냐 이런 차원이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것을 구하고 또 하나님의 가치를 살아내면서 지혜로운 자의 삶으로 오늘도 주님 앞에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